오늘은 창세기 사십일 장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문제는요, 요셉은 바로의 꿈을 듣자마자 어떻게 곧바로 해석할 수 있었으며 정확하고 합당한 대비책까지 내어놓을 수 있었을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하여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 우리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 위에 계실 때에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되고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신 것처럼 주님은 하늘 위에서 똑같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 요셉처럼 어떤 환경 속에도 문제가 오히려 클수록 하나님의 더 큰 지혜와 권능을 나타내어 하나님을 높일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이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풀어주고 그가 풀려나 자리를 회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런지 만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때 바로가 꿈을 꿉니다. 그러나 그 꿈을 해석해 주는 자가 없습니다. 팔 절 말씀이에요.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생각하게 됩니다. 구 절 말씀이에요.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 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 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에 달렸나이다. 술 맡은 관원장은 은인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에 대해서 자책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배은망덕을 만회하려고 요셉을 더 열렬하게 추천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선행이 금방 좋은 반응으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해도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적절한 시기가 되면 필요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더 좋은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바로가 드디어 요셉을 부릅니다. 십사 절 말씀이에요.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자기 나라 술사와 박사를 제쳐놓고 다른 나라에서 온 외국인 노예에게 물어본다는 것은 바로에게 큰 굴욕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민하는 그의 마음이 해결될 수만 있다면 어떤 방법이라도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묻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이에요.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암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은 바로의 꿈을 듣자마자 즉각 대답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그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다. 여러분, 요셉은 어떻게 바로의 꿈을 듣자마자 해석할 수가 있었을까요? 요셉은 바로의 부름을 받았을 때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는 동안에 기도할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왜 어떤 이유 때문에 바로가 자신을 찾는지 하나님께 물었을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에 말씀하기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라고 말함을 통하여 바로의 꿈 내용은 아직 몰랐지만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그에게 할 일을 꿈을 통해서 알려주었는데 그 꿈을 들을 때 내가 너와 함께하여 할 말을 주리라 라고 약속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요. 너희가 법정 가운데 서거나 복음을 증거할 때 무엇을 대답할까 염려하지 말라. 성령께서 할 말을 너에게 주시리라 라고 약속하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요셉은 바로가 꿈의 내용을 말할 때 하나님께서 그 꿈의 해석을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미리 꿈의 내용을 들었으면 미리 기도하여 하나님께 해답을 얻어 가지고 갔을 것이고, 알지 못했다 해도 꿈을 들은 후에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풀이할 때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세상 왕을 통해서도 그분이 하실 일을 보이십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해결하는 것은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어 그들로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땅 위에 세상이 풀 수 없는 문제가 던져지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앞으로 점점 갈수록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정치가들에게, 수많은 경제가들에게, 사람들에게 던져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를 통하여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한 일일 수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요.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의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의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요셉은 대비책까지 내어 놓았습니다. 그 대비책은 매우 합리적이고 모순이 없었습니다. 그 일에 대한 대비책으로 제안된 그 정책 역시 매우 건전하고 빈틈이 없었습니다. 그 정확성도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자, 이제 이 계획의 집행을 누구에게 맡겨야 합니까? 삼십칠 절 말씀이에요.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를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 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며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여러분, 어떻게 요셉은 꿈을 듣자마자 온전하고 합리적이고 빈틈이 없는 대비책까지 내어 놓을 수가 있었으며 총리직도 잘 수행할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에게 주시는 해답은 하나입니다. 성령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성령에 감동되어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으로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삼십팔 절에 이미 그 대답이 있었지요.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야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그리고 우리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 성령께서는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풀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어려운 문제일수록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것입니다. 쉬운 문제라면 누구나 다 풀 수 있습니다. 아무도 인간이 풀 수 없는 문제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지혜를 따라 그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사람들을 인도하며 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그 지혜가 옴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면 하나님이 영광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여러분, 요셉의 마음속에 함께 하셨던 성령께서 우리와 동일하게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예수님은 이 땅 위에 계실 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죄를 사셨고 하늘에 가셔서 아버지께 성령을 받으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은 요셉과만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십니다. 차이점은 요셉은 늘 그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지혜로 말미암아 높은 뜻을 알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분명히 약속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성령께 의뢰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고 성령의 마음을 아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서 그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게 될 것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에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요셉은 첫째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픔을 다 잊어버리게 한 것입니다. 에브라임의 뜻은 창성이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성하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직위는 높고 영예로운 것이었습니다. 어려움과 위험도 따르는 직위였습니다. 위험을 무릅쓰지 않고 높은 지위에서 견디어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폭풍이 골짜기에 피어있는 나지막한 곳은 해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산 꼭대기에 있는 높은 나무를 뿌리채 뽑는 것처럼 비천한 생활 중에서 성실하게 유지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의 성공과 명예가 동반되는 높은 곳에 올라가면 쓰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공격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역경에 있거나 밑에 있는 자리에 있거나 높은 자리에 올라갈지라도 그런 흔들림이 없이 십사 년 동안 성공스럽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작은 일에 있어서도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늘 평소의 삶에서 작은 일에서 자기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며 성령의 음성을 듣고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성령의 음성을 듣고 행하는 그 습관이 늘 품성이 되었기 때문에 나중에 위기 때에 큰 일에 있어서도 성령의 음성을 듣고 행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고난은 잘 참는데 영광의 자리에 올라설 때는 시험에 빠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요셉은 높은 자리에 올라도 교만하지 아니하고 늘 그 충실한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음성과 지혜를 늘 의지하는 그 훈련이 잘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높은 자리에 올라서기를 바라지 말고 현재 있는 자리에 매 순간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분만을 신뢰하며 그분의 종이 되는 훈련을 매일마다 감당하게 된다면, 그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고 품성이 된다면 하나님 우리를 높은 자리에 올리실 때도 우리가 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룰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용기를 주는 약속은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와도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작은 일에 있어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지혜에 의지하여 행한다면 역경 속에도 우리 주변에 큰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나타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실천할 내용은 오늘 매 순간 내 지혜대로 하지 말고 성령의 감동으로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늘 들으며 한마디 말을 할 때도 우리 생각대로 하지 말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으로 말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라고요. 모든 결정에 있어서 성령과 늘 소통하며 살아가시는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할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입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셨던 성령께서 저희와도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셔서 성령을 보내셨음을 우리가 감사하며 우리 안에 계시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성령이 계심을 우리가 늘 인식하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영으로 기도하고, 찬송할 때도 영으로 찬송하고, 말할 때도 하나님의 영의 감동으로 말하게 도와주시며 모든 판단을 할 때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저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